시민이 주인이 되는 사회, 이 자리에 계신 분들 다 같은 마음이시죠?
예.
예. 오늘 내가 김포 미래비전 포럼 출범식의 안내문을 봤더니 시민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네, 많은 분들이 지금 결심을 하고 계시는데요. 형님 자신이 있습니까? <laughs> 아마 오늘 이 포럼에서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아직 과제가 많이 남았죠? 아직 내란도 다 종결되지 않고 그들의 저항도 아직 포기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시민들이 끝까지 우리의 완수를 다할 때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
자, 오늘 큰 마음을 가지고 예, 우리 미래포럼의 공동 상임대표로 와주셨는데요. 여러분 힘을 실어 주시겠습니까? 저 개인적으로 저는 굉장히 친밀한 사이입니다. 오랫동안 교분을 나눠가면서 말씀을 쭉 해왔는데요. 이번에 국정기획자문회의에서도 큰 역할을 하셨고 우리 김포의 발전을 위해서도 큰 역할을 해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 박찬대도 꼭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. 말씀이 길어서 죄송하고요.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